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추 절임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간장 5스푼 준비되어 있고요. 마늘 좀 넣고요. 생강도 조금 넣고요. 여기다가 또 고춧가루도 한 서너 스푼 넣을게요. 서너 스푼 넣고요. 조금 그래도 달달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설탕 2스푼을 넣겠습니다. 참기름도 좀 이렇게 넣고요. 깨도 이렇게 좀 소복해 넣고요. 잘 섞이도록 저어줄게요. 요새는 다 여름이니까 오이지 뭐 이렇게 상추 이런 게 흔하잖아요. 그러니까 옆집에서 상추를 주고 그러면 어느 때는 또 너무 많을 때도 있으니까 그럴 때 다 못 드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조금 절여놔 보세요. 깻잎처럼. 그러면 그냥 막 버무려서 놓는 것보다 이렇게 이렇게 한 장씩 해가지고 양념 약간씩 묻혀서 넣어놓으면 식감이 또 다르더라고요. 막 버무리는 거하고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찬통에다 넣어놓고 한 2, 3일 먹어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홍초, 청초 넣고 파도 좀 이렇게 쫑쫑 썰어서 넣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잘 섞어 볼게요. 요새 친정에 무슨 큰 일이 나서 그냥 좀 슬픈 일이 있어서 갔다가 한 열흘 만에 왔나 봐요. 그동안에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. 이제 앞으로는 정신 차리고 좋은 거 많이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상추를 가지런히 놓고 여기 한 장에다가 조금씩만 요 장을 얹을 거예요. 너무 많이 얹으면 폭 삭고 너무 짜고 그러면 아주 또 맛이 없게 되니까 아주 살짝살짝 스쳐만 지나가듯이 이렇게 얹어 볼게요.
이렇게. 또 물기가 많으면 너무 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. 절기도 하고 그러니까. 그래서 저는 1시간 전에 요걸 해서 씻어가지고 이렇게 채반에 받쳐놔서 물기를 쏙 뺐어요. 그러면 더 물기가 없으니까 덜 절벅거리니까 물기를 쭉 빼서 하세요. 시골에서 언니가 이렇게 상추를 따줘서 가지고 온 거예요. 그래서 많아서 한번 이렇게 절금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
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, can see what
좀 일찍 닦아놨더니 상추가 아주 뽀송뽀송하니 좋네요.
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 All I do is fall. Feels like I can make it.
늘 봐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못하는 거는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또 맛있어 보였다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러셨으면 참 좋겠어요.
Find my rest that I can see.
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통에다 또 넣어놓고 보면은 이렇게 주저앉으니까 그렇게 많진 또 않을 거예요.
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. You hold my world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o one else will.
참 옛날에는 많이들 나눠 먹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래도 조금 시골 인심도 그전 같지는 않더라고요. 가보니까 좀 남 모르는 사람들도 또 많이 와 있고 많이 변했고 인심도 좀 변한 것 같고 그래요. 그래나 우리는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항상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 이렇게 나눠 먹기도 하고 좋은 말도 많이 하고 웃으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우리는 살자고요.
More than I deserve, you gave all to me, so I can come closer to you.
이렇게.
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with your love.
어휴,
My rest that I can see.
다 돼갑니다. 이렇게 양념을 아주 조금씩만 발라주세요.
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. You hold my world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
요거로 이제 통에다가 이쪽으로 머리 가게 하고 저쪽으로 머리 가게 하고 왔다 갔다 이렇게 지그재기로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한 편 이어 놓고 또 이쪽으로도 또 한 편 이어 놓고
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
이렇게 가지런히 넣어 놓고요.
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, I will run to you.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, pull me into you. You give my life again. You make me hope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ever knew this love could make my heart beat. You
여기다가 깨소금을 조금 올려볼게요.
is all I ever need. No one else will
고맙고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세요.